안녕하세요, 맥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줄임말입니다. 이 정도는 알면은 부동산 시장에서 어떤 얘기를 할 때 불인이는 되지 않는다, 이렇게 해석을 해서, 그래서 불인이 용어 사전 정도 되겠습니다. 울산에서 이제 부동산 같은 게 이제 줄임말로 많이 부르다 보니까 문뜰, 문화2, 문화1 뭐 이렇게 얘기하면 내가 저 아파트가 어느 아파트인지는 알고 있어야지 이제 대화에 낄 수 있다, 그죠? 그래서 그런 용어들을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게 조금 많더라고요, 보니까 많아가지고 천천히 좀 따라오세요. 자, 옥동에서부터 시작할게요. 옥경아 이렇게 하면 옥동 경남 아너스빌이 되겠습니다. 요게 있는 주상복합이 되겠습니다. 올해 8월달에 입주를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남 아너스빌, 그 다음에 서광 삼익이라고 얘기하면 여기 격동초등학교 옆에 있는 옥동 삼익하고 옥동 서광 아파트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서광 삼익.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 이제 돌돌휴라고 적혀져 있죠. 돌돌휴는 어디냐면 여기입니다. 울산 대공원 한신휴 플러스, 여기를 돌돌휴 또는 한신휴라고 부르는데, 돌돌휴가 무슨 뜻이냐고 제가 물어보니까 옥동에서 집을 구하시는 분들이 결국 돌고 돌아서 다시 휴 플러스로 돌아온다고 해서 돌돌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좀 재밌죠? 재밌습니다. 자, 이런 거 얘기하는 거예요, 계속. 그 다음에 월매 또는 대공원 월매라고 하면 여기 있는 대공원 월드 메리디앙 아파트가 되겠고, 팍폴이라고 하면 여기 있는 대공원 코오롱 파크폴리스 주상복합이 되겠습니다. 여기 지금 제가 오타가 났는데 파르폴리스가 아니에요. 파크폴리스입니다. 자, 그리고 공업탑 쪽으로 이렇게 올라가서 제니스 하면 문수로 두산 이브더 제니스, 여기 주상복합입니다. 공업탑 이렇게 차 타고 돌 때 보면 여기 보이죠? 제니스 보입니다. 그 다음에 바로 옆에 있는 신정 롯데캐슬 킹덤은 줄여서 킹덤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문수로 2차 아이파크는 문화2라고 불러요. 문수로 아이파크 2차라고 해서 문화2가 되는 거고, 문화1은 문수로 아이파크 1차입니다. 문수로 아이파크 1차는 옥동초등학교 옆에 있죠. 여기 있는 걸 문수로 아이파크 1차다 보니까 사람들이 줄여서 문화 1 이렇게 부릅니다. 줄임말 같은 건 되게 단순해요. 단순합니다. 다음은 문뜰 이렇게 하면 문수로 대공원 에일린의 뜰입니다. RT, 아르티스는 문수로 아르티스, 문롯, 문롯케, 그랑파르크는 올해 입주를 하는 문수로 롯데캐슬 그랑파르크가 되겠습니다. 위치는 여기에요. 그 다음에 문푸, 문푸어, 어반피스, 문수로 푸르지오 어반피스입니다. 여기에요. 문수로 푸르지오 어반피스도 올해 입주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올해 요렇게 문수로 라인에서 두 개의 주상복합이 입주를 합니다. 그리고 옥동에서는 옥동 경남아너스빌 요렇게 주상복합이 입주를 합니다. 주상복합들이 입주를 좀 나이스하게 해주면 울산에서도 주상복합에 대한 인식이 많이 바뀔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봉올로 라인으로 올라갈게요. 자, 여기가 봉월사거리입니다. 여기 있는 게 아까 뭐라 그랬죠? 문화2라고 했죠. 문화2 이렇게 했는데 여기에 있는 건 문수로 디이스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줄여서 디이스트 또는 동문 이렇게 얘기 많이 합니다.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아파트는 문수로 아테라인데 사람들이 아테라라고 많이 부르죠. 여기가 분양할 당시에는 문수로 금호 어울림이었는데 금호건설에서 브랜드를 아테라로 변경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현장도 아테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테라라고 하면 다 여기 있는 문수로 아테라를 뜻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바로 뒤에는 문수로 센트레빌 에두르체인데 동부, 센트, 문동부, 센트레빌 이렇게 많이 불러요. 통상적으로는 동부라고 많이 부르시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제가 최근에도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있는데 동부, 아테라 이렇게 많이 부르시더라고요. 보니까 뭐 센트레빌이라고 부르시는 분도 있습니다. 간혹 가다가 센트 또는 문동부라고 부르시는 것도 좀 보기도 했어요. 그런데 동부라고도 많이 부릅니다. 자, 그 다음은 좀 더 뒤로 가서 신스하, 신정 이편한 스카이하임 이러면 여기에 있는 이편한 세상 신정 스카이하임이 되겠습니다. 올해 입주를 합니다. 그 다음에 더폴 이렇게 하면 더폴 울산 신정, 그 다음에 문힐, 문힐입니다. 문힐, 문수로 힐스 하면 여기 있는 힐스테이트 문수로 센트럴이 되겠습니다. 여기 있는 힐스테이트 문수로 센트럴 얘기를 잠깐 하자면 여기가 그동안 크게 부각되지 못하다가 12월부터 굉장히 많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월에만 해도 많은 동호가 계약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대면 상담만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제 연락처가 지금 나갈 거예요. 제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직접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직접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문코, 코아루, 문수로 코아루 에듀스카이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어디냐면 여기에요. 문수로 힐스테이트의 건너편에 있습니다. 여기에 있어요. 여기에 있어요. 문수로 코아루 에듀스카이는 최근에 조건을 변경을 했습니다. 요 조건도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쪽으로 이동을 할게요. 자, 이동을 했습니다. 여기서 이동을 했는데 화면을 요 정도 밀면 좀 보이시죠? 자, 이제 라엘 이렇게 하면 라엘에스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재개발 구역일 때는 B08이었습니다. 그래서 08, 08 이렇게 많이 불렀는데 일반 분양을 하면서 name이 정해졌죠. 라엘에스라고 정해졌고 지금은 줄여서 라엘이라고 많이 불러요. 그래서 라엘이라고 하면 요 지역입니다. 2000세대 대단지입니다. 브랜드 대단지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계시죠. 그리고 펜스 위로 건물이 지금 제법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많은 분들이 관심을 많이 나타낼 거라고 보입니다. 그 다음에 수힐 이렇게 하면 힐스테이트 수암입니다. 라엘에스가 있고 그 옆에 여기가 수힐입니다. 수힐, 수암 힐스테이트 이런데 정식 명칭은 울산 힐스테이트 수암입니다. 1단지, 2단지가 나눠져 있는데 그냥 뭐 수힐 이렇게 많이 불러요. 그래서 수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은 야음로케라고 되어 있죠. 야음로케는 어디냐면 야음로케는 여기에요. 여기 울산 롯데캐슬 골드 1단지 2단지. 그래서 뭐 야음로케, 롯데캐슬의 줄임말입니다. 롯케 이렇게 많이 부르죠. 그 다음에 동부, 아까 저기 봉원로 쪽에도 동부가 있었죠. 그런데 여기 홈플러스 뒤편에, 남구 홈플러스 뒤편에 있는 것도 동부입니다. 그래서 요 동부도 동부라고 많이 불러요. 동부 아파트. 그래서 뭐 야음 동부라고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쌍용 이러면 쌍용 스위트아톰인데 홈플러스 바로 뒤편에 있는 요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요 아파트는 최근에도 신고가가 떴습니다. 그래서 구축이지만 입지가 좋기 때문에 옆에 학교가 4개 있고 홈플러스, 그 다음에 시장도 끼고 있어요. 그 다음에 홈플러스 옆에 있는 이런 메디컬이라든지 학원이라든지 그런 거 다양하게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입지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구축이지만 계속 신고가가 뜨고 있죠. 자, 그 다음은 조금 더 동쪽으로 이동을 해서 이번에는 대더입니다. 대현 더샵이 되겠죠. 여기 있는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대현동에 있는 더샵이라고 해서 대현 더샵입니다. 그래서 줄여서 사람들이 대더라고 많이 부르죠. 그 다음은 대시프라고 보이시죠? 대현 시티 프라디움의 줄임말입니다. 여긴 어디냐면 여기에요. 대현 더샵 1단지 옆에 있는 대현 시티 프라디움을 줄여서 대시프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에 번두 하면 번영로 두산위브입니다. 여기에 있는 게 번영로 두산위브예요. 그 다음은 건너편에 번더, 더샵 번영 센트로입니다. 여기에 있는 번더, 그 다음에 거기 앞에는 번하, 번영로 하늘채 센트럴파크의 줄임말입니다. 번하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번영로에 있는 더샵이라고 해서 번더, 번영로에 있는 두산위브라고 해서 번두, 대현동에 있는 시티프라디움이라고 대시프, 대현동에 있는 더샵이라고 해서 대현더샵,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요건 되게 간단하죠. 요건 되게 간단합니다. 자, 그 다음에 번영로 하늘채 앞에 있는 여기 번영로 센텀파크 엘레들인데 요걸 번센이라고 부르시더라고요. 보니까 번영로 센텀파크, 그러니까 번센, 여기가 번센, 여기 울산의 가로주택 정비 사업으로 추진된 사업장입니다. 그래서 줄여서 번센 이렇게 부르시더라고요. 보니까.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이동을 할게요. 이렇게 이동을 해서 요 정도에서 볼게요. 그 다음에 요것도 이렇게 옮기고, 그 다음은 선힐, 서남힐스, 어떤 분들은 호힐이라고도 부르더라고요. 보니까 여긴 어디냐면 힐스테이트 서남호수공원입니다. 여기에요. 여기가 야음사거리인데 여기에 생기는 주상복합이 되겠습니다. 지금 무순위 공고 진행 중이죠. 그 다음에 설달 전에 선착순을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 현장이 힐스테이트 서남호수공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거기 바로 옆에 있는 게 야음 이편한 이렇게 부르죠. 왜냐하면 이편한이 신정 이편한, 야음 이편한 두 개거든요. 규모도 비슷하고 같은 주상복합이기 때문에 동 이름으로 나뉘어 가지고 신정 이편한, 야음 이편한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야음 이편한은 정식 명칭이 이편한 세상 번영로 리더스포레입니다. 이게 리더스포레가 pen name인데 리더스포레라고 부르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자, 그 다음에 거기 옆에 있는 호수공원 대명 루첸 아파트는 호루, 호수 루첸 이렇게 많이 부릅니다. 호루는 호수공원 대명 루첸의 줄임말이에요. 근데 호수 루첸이라고도 많이 불러요. 일반적으로 루첸이라고 하면 저기 신정동에 루첸이 하나 더 있기 때문에 여기 나오죠. 대공원 대명 루첸. 헷갈리기 때문에 그래서 호수 루첸, 그 다음에 신정동에 있는 루첸은 대루 또는 신정 루첸 이렇게 부릅니다. 요건 좀 뒤에 가서 얘기를 할게요. 그 다음에 호뜰 이러면 여기입니다. 호수공원 엘린의 뜰이에요. 얼마 전에 이제 분양을 했고, 그 다음에 선착순까지 해가지고 거의 85% 이상 분양이 된 것 같아요. 지금 1단지는 다 팔리고 2단지 잔여세대 일부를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라크뷰 라고 하면 번영리 하늘채 라크뷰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라크뷰입니다. 라크뷰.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B14 지역이고, B14 지역은 아직 이름이 안 정해졌기 때문에 그냥 사람들이 14지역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에코라고 적어놨는데 이거는 서남 에코 하이츠예요. 여기 위치는 어디냐면 서남 에코 하이츠는 여기입니다. 라크뷰 앞쪽에 보면 여기에 있어요. 서남 에코 하이츠. 자, 그 다음에 저쪽으로 가야 되는구나. 자, 이쪽으로 이동할게요. 자, 홈타운. 홈타운 하면 신정현대 홈타운입니다. 여기 1단지, 2단지, 3단지, 4단지, 4000세대예요. 4000세대. 그래서 신정현대 홈타운. 그 다음에 그 옆에 신성미소지움을 미소지움 이렇게 얘기하죠. 미소지움. 그 다음에 대루 신정루첸 하는 건 대공원 대명루첸입니다. 요 자리에 있어요. 대공원 대명루첸. 그 다음에 좀 더 왼쪽으로 가면 여기 있는 건 한신더휴 또는 대공원 한신이라고 불리우는 대공원 한신더휴입니다. 한신더휴라고 부르는 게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한신더휴. 그 다음에 이제 이쪽 지역으로 이동을 해요. 이쪽 지역인데 여기입니다. 여기로 이동을 해서 강센하라고 하는 건 강변 센트럴 하이츠인데 여기에 있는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거기 앞에 신정 푸르지오는 줄여서 신푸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에 빌리브 리버런트는 줄여서 빌리브. 여기에요. 울산병원 앞에, 울산병원이 어디냐면 여기 울산병원이 있어요. 울산병원 이쪽에 강변 쪽에 있는 게 빌리브입니다. 지금 입주를 하고 있습니다. 입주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생각나서 적어놨는데 어디냐면 번영로 쪽에 여기 번코, 번영로 코아루 더 클래식, 요거를 이제 번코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에 센트럴자이를 줄여서 센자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보니까 센자 이렇게 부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무거동 쪽으로 이동할 거예요. 무거동으로 가볼게요. 무거동으로 왔습니다. 보시면 포레나 하는 건 한화포레나 울산무거, 여기 하나사택 여기다 아파트를 지은 거죠. 청약 단계에서 끝났습니다. 그래서 포레나 그러면 한화포레나 울산무거를 뜻합니다. 한화포레나 울산무거가 정식 명칭이고 시장에서는 통상적으로 포레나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에 건너편에 무거 한신 이러면 이쪽에 있는 무거 한신휴 플러스를 뜻합니다. 여기도 좀 오타가 났네요. 여기 오타가 났고, 그 다음에 무비동, 무비동이라고 하면 여기 무거동에 여기가 무비동입니다. 무거비스타 동원을 줄인 말이에요. 무거비스타 동원을 줄여서 무비동이라고 합니다. 두 번의 실패를 하고 이번에 세 번째 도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세 번째 도전에서는 시장에서 다시 어떤 평가를 내릴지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비동이라고 적힌 거 보이시죠? 문비동은 문수 비스타 동원인데 예전에 여기 3호동의 3호주공 재건축입니다. 그래서 문수 비스타 동원이기 때문에 줄여서 문비동이라고 부릅니다. 여기 있는 게 문비동이고 그 밑에 무위자는 무고위부자이예요. 무고위부자이는 어디 있냐면 여기 있는 게 무고위부자이가 되겠습니다. 여기도 재건축이죠. 예전에 무고산화 아파트 재건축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태피트, 태화강 에피트입니다. 태화강 에피트는 어디냐면 여기 구라강변지구 여기인데 여기서 어디냐면 여기입니다. 여기 태화강 에피트, 태화강 에피트 청약에서 50대 1의 경쟁이 나오면서 완판을 친 현장입니다. 태피트, 태강 에피트를 줄인 말이에요. 이제 우정동 쪽으로 갑니다. 중구로 가네요. 자, 이제는 중구로 가볼게요. 굉장히 많죠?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 한꺼번에 다 정리하려면 굉장히 많네요. 우정 한양딥스는 여기에 있는 우정동 한양딥스 더 센트럴 아파트입니다. 그 다음에 우정 에피트는 우정 에피트입니다. 우정 에피트. 우정 더폴은 우정 더폴이에요. 그 다음에 펠라티움, 반도 이렇게 부르면 여기 있는 태화강 유보라 펠라티움이 되겠고 거기 옆에 유블레스, 태화강 유블레스 센트럴 파크입니다. 요거 두 개 다 주상복합이에요. 그 옆에는 이제 마제스타워가 되겠고 이렇게 이제 통상적으로 부르죠. 펠라티움, 그 다음에 유블레스 이렇게 부르고, 자, 이제 여기입니다. 센트리지. 센트리지는 센트리지예요. 여기가 재개발일 당시에는 중구 비공호 지역이었습니다. 비공호 지역이었는데 분양 당시 이름이 센트리지로 정해졌죠. 그래서 지금은 센트리지 하면 여기를 뜻합니다. 센트리지. 센트리지 모르시는 분들은 별로 없죠. 울산시장에서 뭐 유명한 아파트들은 이름을 다 아실 겁니다. 그 다음에 센트리지 다음에는 번롯, 번롯케, 번영롯데 이렇게 부르는 건 번영로 롯데캐슬 센트럴 스카이입니다. 이 full name이 굉장히 긴데 번영로에 있는 롯데캐슬, 센트럴은 중심에 있고 층이 높다 보니까 스카이라는 이름을 사용한 것 같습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번영로 롯데캐슬 센트럴 스카이. 그 다음에 시에르네 하면 더샵 시에르네인데 요 지역이에요. 여기 있는 게 이제 더샵 시에르네입니다. 바로 옆에는 MBC 방송국이 있습니다. 여기 MBC 방송국 옆에 여기 지금 한창 공사를 진행 중이죠. 여기를 이제 시에르네 이렇게 많이 부르죠. 뭐 중구 더샵 이렇게 부르는 거는 잘 못 들어본 것 같고 그냥 시에르네 이렇게 부르는 것 같아요. 여기에 도로명이 안 들어갔죠. 보면 도로명이 안 들어갔어요. 그래서 처음에 분양할 당시에 도로명이 들어가면 번영로 더샵이 남구 야음사거리에 있는 거랑 겹치는데 이름을 어떻게 지을까 궁금했었는데 도로명을 붙이지 않고 그냥 더샵 시에르네 그래서 이름만 지어져서 나왔습니다. 요거는 요 당시에 더샵에서는 이제 최근부터 이렇게 앞에 뭐 도로명 같은 건 빼고 이렇게 이름만 짓는 이렇게 방식이 좀 바뀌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지어졌다고 합니다. 자, 여기는 복산 아이파크입니다. 보가라고 부르죠. 복산 아이파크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가 성신고등학교고 그 건너편에 복산 아이파크 보가, 그 다음에 약더라고 보이시죠? 약사더샵입니다. 약사 래미안 사이에 있는 약사더샵. 그래서 고입대에서는 신축이기 때문에 지난 유동성장 크게 왔을 때 굉장히 시세를 많이 분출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약사 아이파크는 줄여서 야가라고 부릅니다. 야가. 야가는 약사 아이파크를 뜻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강변 이편한 또는 방구 이편한은 여기에 있습니다. 방구동에 있는 이편한이다라고 해서 방구 이편한이라고 많이 불러요. 정식 명칭은 이편한 세상 강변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강변 이편한 또는 방구 이편한, 방구 이편한이라는 표현을 좀 더 많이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방구동에 있는 이편한이라고 부르는 게 조금 더 사람들한테 알기가 쉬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방구 이편한 앞에 여기인데, 여기는 태화강 센트럴 아이파크입니다. 줄여서 테세나, 태화강 센트럴 아이파크, 테세나 이렇게 부르고, 줄여서 또 테센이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어요. 저는 테센이라고 부릅니다. 테센. 테세나 이러면은 태진아 이런 것 같기도 해서 좀 어감이 좀 그래서 저는 그냥 테센이라고 부릅니다. 테센. 자, 그리고 여기 혁신도시 이름 하나 적어놨는데 혁동 2차, 혁신도시에 있는 동원월드 그 2차를 뜻합니다. 여기는 어디냐면 혁신도시 쪽으로 가야 되겠죠. 혁신도시 쪽에 여기 있는 우정혁신도시 동원로얄듀크 2차 아파트를 혁동 2차 이렇게 많이 불러요. 혁신도시에서는 시세가 가장 크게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사람들 기억 속에 남아있죠. 그래서 혁동 2차 이렇게 많이 부릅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정리한 아파트들은 저도 커뮤니티를 오랫동안 운영 관리하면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부르는 이름들을 정리해 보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송정지구 전체인데, 송정은 뭐 송정 붙여가지고 송정반도, 송정제일, 송정 푸르지오, 송정 비발디, 송정호반, 송정수자인, 송정건강펜테리움 이렇게 많이 부릅니다. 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자, 매곡애뜰, 여기가 오토밸리로예요. 매곡애뜰이라고 하면 드림인시티 엘리애뜰 여기를 뜻합니다. 화면이 왜 이렇게 되지? 드림인시티 1차, 드림인시티 1차, 2차. 그래서 여기가 매곡애뜰. 그래서 통상적으로 매곡애뜰이라 하면 여기 드림인시티 엘리애뜰 여기를 뜻하는 거예요. 좀 더 올라가서 사람들이 좀 많이 부르는 이름들이 오토 효성하면 오토밸리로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신천 효성하면 신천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매곡애뜰 3차, 이게 좀 특이한데 아까 매곡애뜰 있었죠. 드림인시티 엘리애뜰. 근데 매곡애뜰 3차는 매곡 에듀파크 엘리애뜰입니다. 여기에 있어요. 아까 드림시티 엘리애뜰하고는 위치가 좀 떨어져 있는데 그냥 사람들이 이 같은 애뜰 브랜드니까 사람들이 이걸 애뜰 3차라고 부르더라고요. 보니까 매곡 애뜰 3차라고. 근데 위치상으로 가깝지도 않고 그 다음에 사업 자체가 서로 다른 사업인데 사람들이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보니까 요거는 조금 신기하기도 하죠. 그 다음에 중산동은 조금 건너가고 이제 율동 쪽으로 갈게요. 여기입니다. 율동 한신이라고 하면 여기에요. 한신더휴 에듀포레입니다. 여기가 율동.
효정중학교 있고 마이스터 고등학교 있고, 여기 효문코오롱 하늘채 있고, 여기 현대자동차, 여기가 율동 한신인데 사람들이 이제 한신더휴 에듀포레인데 율동 한신 이렇게 많이 불러요. 이게 율동지구거든요. 울산도시공사에서 개발 사업을 한 율동지구입니다. 그래서 율동 한신 이렇게 많이 부르죠. 자, 이제 동구로 갈게요. 이제 남구 끝났고 중구 끝났고 북구 끝났고 이제 동구로 갑니다. 동구까지 하면 끝날 것 같은데, 동구는 자이죠, 자이. 동자, 서부자이, 동구자이 이렇게 부릅니다. 정식 명칭은 지웰시티 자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는 시장에서는 자이라고 많이 부르시는 것 같아요. 여기 자이라고 부르면 여기 있는 지웰시티 자이를 뜻합니다. 세대수가 많죠. 2600세대 신축 아파트이기 때문에 자이 이렇게 하면 동구에 있는 지웰시티 자이를 뜻합니다. 자, 그 다음에 빅3입니다. 빅3. 빅3는 여기 있는 3개의 아파트를 뜻하는 거예요. 자, 전하 푸르지오, 이편한 세상 전하, 전하 아이파크 모두 전하동에 있습니다. 요 아파트 3개를 묶어 가지고 빅3라고 부릅니다. 이거를 언제부터 누가 이렇게 불렀는지는 몰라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주 옛날부터 이렇게 불렀대요. 그전에는 여기가 만세대, 만세대를 재건축한 거거든요, 이게. 그래서 세 개의 큰 아파트라고 해서 뭐 브랜드도 다 괜찮죠. 그래서 빅3라고 부릅니다. 언제부터 왜 누가 이렇게 불렀는지는 잘 몰라요. 그냥 시장에서 이렇게 불렀기 때문에 그냥 우리도 이렇게 부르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스턴베이, 여기는 힐스테이트 이스턴베이입니다. 여기에요. 여기 분양 당시에는 현대 엠코 였습니다. 현대 엠코였다가 현대 엠코가 여기 현대 힐스테이트 쪽으로 흡수 합병되면서 이게 아파트 이름을 브랜드를 변경을 했습니다. 힐스테이트로. 그래서 엠코타운, 이스턴베이 엠코타운이었는데 엠코타운 이스턴베이였나 그랬었는데 힐스테이트 이스턴베이로 이름을 변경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제 힐스테이트 이스턴베이가 된 거죠. 그 다음은 이제 울주군으로 가는데, 울주군은 제가 지금 생각나는 게 이거 하나밖에 없었어요. 다른 지역에 있는 아파트들은 그렇게 잘 안 부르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덕들, 여기입니다. 뉴시티 에네틀 1차와 2차를 줄여서 덕들이라고 합니다. 덕들의 뜻은 여기가 덕하기 때문에 덕하애들, 그래서 덕들입니다. 자, 여기까지. 그 뒤에는 제가 지역명 같은 거 적어 놨는데 요거는 여기서는 무옥신 저 정도는 알아야 되겠다, 그죠? 시간이 영상이 좀 길어지고 있어 가지고. 무옥신이 뭐냐? 무고동과 옥동과 신정동을 뜻하는 말입니다. 요건 이제 무고포레나에서 분양 당시에 사용하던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분양팀이나 이쪽에서 사용한 말인 것 같은데, 여기가 무고포레나가 이제 청약에서 완판이 되다 보니까 사람들 입에 좀 많이 오르내리죠. 그래서 무옥신 이 말이 좀 시장에 좀 돌아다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옥신, 무고동과 옥동과 신정동 이렇게 해서 무옥신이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건 좀 알아야 되니까 요렇게 갔을 때, 자, 그 다음은 옥신이라고 보이시죠? 그 다음에 옥신야 요렇게 보이시죠? 옥동과 신정동, 그 다음에 야음동, 옥신, 옥신입니다. 그 다음에 야음동까지 야, 이렇게 묶으면 옥신야가 되죠. 그래서 옥신이라고 부르는 지역은 여기 옥동과 신정동, 그 다음에 야음동까지 묶게 되면 옥신야가 됩니다. 그래서 옥신과 옥신야는 요 일대를 뜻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밑에 보면 이제 알라문이라는 글자가 적힌 게 보이시죠? 알라문은 아르티스와 라이레스와 문수레트의 앞글자를 따가지고 알라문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르티스와 문수레트를 그 다음에 라이레스, 울산에서 시세를 굉장히 크게 리딩하는 세 아파트의 앞글자를 따서 알라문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요거는 최근에 생긴 말인 것 같아요. 최근에 생긴 말인 것 같고, 그 다음에 봉올로는 공업탑에서부터 태화로타리까지 가는 요 도로고, 문수로는 공업탑에서부터 법원 방향으로 가는 이 도로입니다. 그 다음에 번영로는 야음사거리에서부터 요렇게 중구를 지나서 북구까지 연결되는 도로 번영로. 요 세 도로는 약간 브랜드화 되어 있죠. 브랜드화 되어 있기 때문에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근에는 이 봉올로가 굉장히 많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봉올로 하면 보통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얘기할 수도 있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얘기할 수도 있는데 그건 사람마다 달라요. 그래서 그냥 봉올로는 대충 요 지역이다 라고 이제 알고 계시면 돼요. 뭐 이렇게 선을 그어서 이렇게 얘기하기 시작하면 막 싸움이 될 것 같아서 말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좀 조심스러워요. 자, 지금까지 해가지고 울산 불인이 분들을 위한 용어 해설 시간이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요 정도 알고 있으면 나도 어디 가서 대화에 끼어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모두가 불인이를 탈출해서 고수가 되는 그날까지 모두 다 열심히 공부해서 자산가치의 상승을 많이 이루시길 바랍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